내가 봐버렸어. 고기를 봐버렸어. <laughs>
자, 오늘 우리 딸이 좋아하는 벌집 삼겹살 간장구이. 자, 간장 두 스푼, 맛술 두 스푼, 마늘 한 스푼, 생강 반 티스푼. 무차인데요. 없으신 분은 무말랭이 차인데 없으신 분은 맹물 하세요. 세 스푼, 잘라서 설탕 한 스푼, 물엿 두 스푼, 후춧가루 약간, 참기름 한 스푼. 됐어. 자, 양념 소스는 이렇게 하면 됐어요. 자, 간장 세 스푼.
한 스푼 더 넣은 거지?
음. 벌집 삼겹살 육백 그램. 이거는 잘라서 할 거야. 여기다 마늘, 통마늘 한 줌 넣을게요. 자, 노릇노릇한 거는 기름 빠지게 조금 내놓을게요. 자, 이래가지고 졸여주시면 돼요.
물 없을 때까지, 간장물 없을 때까지 졸여주시면 돼요. 이제 다 거의 다 됐다.
아니, 집게 뭐야.
응? 우리 돈에
<laughs> 대형이라, 대형.
됐다 이제. 자, 파재래기 할 거 파 한 대. 자, 쏙대는 빼내시고요. 자, 이렇게 접어서 채 썰을게요. 양파 사분의 일 쪽만 넣을게요. 간장 한 스푼, 매실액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, 설탕 한 티스푼, 고춧가루 한 티스푼. 파채를 이렇게 물에 건져 놓을게요. 물기 빠지게. 자, 상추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넣어서 하시면 좋아요. 먼저 한번 보여드려야지. 맛있어 보이지요?
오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보여드릴까? 잘 보인다. 뒤에가 흰색이라서.
어.
하, 결이 살아있구만, 벌집이라서.
결이 살아있어. 자, 이 파랑 가지고 파재래기랑 이렇게 얹어서.
음, 마늘 너무 맛있어요.
이거 너무 커서 입에 들어가겠나?
음.
음, 맛있다. 와,
입에 꽉 차서 말을 못하겠다.
너무 맛있는데.
<laughs> 음. 대박이다. <laughs>
솔직히 통, 통으로 굽는 거보다 벌집이 더 맛있다.
그렇지, 이게 이제 연하지. 이러면 칼집이 들어가니까.
간이 쏙쏙 들어갔네.
음, 칼집이 들어가니까.
아, 이거 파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?
음, 상추 있으면 상추도 싸 먹어도 되는데.
너무 맛있어요.
고기 먹을 때만 말이 없다. <laughs>
<laughs> 맞나? <laughs>